안녕하세요, 송준상입니다. 아, 자, 이번에 올릴 영상은 삼삼삼 큐브 왕초보 공식 팔 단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삼삼삼 큐브 왕초보 다 올리면 우선 이 큐브 올릴 거고요. 이 큐브. 아이고, 왜 이래. 이 큐브 올릴 거고, 이 큐브 올리기 전에 삼삼삼 큐브 초급 공식을 올릴 수도 있고요. 이 큐브 다 올리면 이, 이 메가민크스. 어렵죠, 이거. 시간은 오, 육 분 걸립니다, 전. 네. 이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삼삼 큐브 팔 단계가 중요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는데요. 자, 팔 단계는 자, 이렇게 둘러보다 여기 두 개가 맞는 데가 있는데 안 맞는 분도 있을 겁니다. 안 맞는 분들은 그냥 아무 데나 잡고 공식을 써주는데, 여기가 만약에 맞아요. 이렇게 맞아서 맞으면 색깔이 똑같아. 아이, 우선 상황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여기 두 개가 맞는 분들이 있고, 여기 두 개가 이렇게 맞-, 색깔이 맞는 부분도 있고 안 맞는 분들도 있는데, 그 안 맞는 분들은, 아이고, 이거 왜 이러냐. 안 맞는 분들은 그냥 공식을 써주시면 되는데, 이게 안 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안 되면 공식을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자, 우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맞는, 맞는 사람은, 맞는 분들은 이거를 여기 맞는 부분이 왼쪽 아래, 여기, 여기, 이쪽, 이쪽, 이쪽을 보게 해주시고 놓는데, 안 맞는 분들은 아무데나 구하셔도 됩니다. 자, 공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돌리고 이쪽 올리고 또 치고 두 번 올려주시고 한 번 이렇게 쳐주시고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두 번 올려주시고 두 번 쳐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됐어요. 그러면은 공식을 한 번 더 써주시면 됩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이럴 때입니다. 두 개 맞아요. 근데 제가 아까 알려드린 공식 했는데 안 맞춰져요, 이렇게. 그럴 때는 한 번 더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완성됩니다. 와, 삼삼삼 큐브 다 맞췄어! 하고 친구들한테 자랑하시거나, 뭐 더 열심히 고급적인 공식을 배워서 더 열심히 삼삼삼 큐브를 연구하시는 게 뭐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팔 단계인 만큼 저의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다 섞었는데요. 저는 이 왕초보 공식을 쓰진 않습니다. 자, 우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set, go! 자, 저는 그렇게 그다지 빨라진 않습니다. 왜 이렇게 느려 하시는 분들은 그건 진짜 성의 없는 겁니다.
이게요, 큐브는 말입니다. 여러 종류의 상황이 있는데 그걸 또 이겨내야 다음 단계를 하고 다음 단계를 하는 겁니다. 아, 잠시만요. 저의 공식은 여기서 고급 프리드린 공식을 쓰는 겁니다. 자, 저는 끝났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빠르게 하기를 기원합니다. 자, 이상으로 삼삼삼 큐브 마지막 공식 팔 단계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